알리 최고 가성비 제품 세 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 휴대용 handheld 배터리 스폿 용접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경량이면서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 안전을 위해 저전압과 전류 확장 보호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또한 오 기어로 조절이 가능하고 최대 출력 전류는 천이백 에이까지 나온답니다. 이 스폿 용접기는 리튬 배터리 만 팔천육백오십 용접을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어요. 그리고 다섯 가지 조정 가능한 속도 설정으로 다양한 용접 요구를 충족시켜줘요. 휴대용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사용하기 편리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해줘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다이 휴대용 handheld 배터리 스폿 용접기로 만 팔천육백오십 리튬 배터리 및 니켈 부착물의 최상의 용접 결과를 보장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CAER 미니 터보 제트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하이 퀄리티 구성 요소로 만들어져서 성능이 정말 좋아요. 바람 세기는 세 가지 속도로 조절 가능하고 최대 오십이 미터 매초의 풍속을 자랑해요. 또한 휴대하기 편리한 소형 디자인과 무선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컴퓨터 청소나 자동차 송풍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좋아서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번 여름 시원한 바람을 즐기면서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미니 근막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속 마사지로 강력하고 빠른 마사지 경험을 제공해요. 무게가 삼백오십 그램으로 가벼워 휴대하기도 편하고 스마트 기어 메모리로 사용자 정의 설정을 저장할 수 있답니다. 이천오백 알피엠의 고속으로 깊은 조직 마사지를 제공하고 이완을 도와줘요. 또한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사무실, 쇼핑, 운동, 여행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 활용할 수 있어요. 품질도 좋고 가격 대비 만족도 높은 제품이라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이번에 샤오미 제품으로 특별한 감동을 느껴보세요.